안녕하세요. 어제 비가 온 뒤라 그런지 한여름임에도 공기가 너무 좋습니다. 아니면 지금 제가 있는 곳의 공기가 좋은 건지도 모르겠습니다. 오늘은 경매 물건이 아닌 공매 물건의 임장을 나왔습니다. 음, 경매와 공매의 차이를 어, 쉽게 간단하게 설명을 하자면 어, 경매의 한 영역이 공매이지만 일반적으로 경매는 개인 간의 문제, 어, 은행과 개인 간의 문제가 될 수도 있겠죠. 어, 그런 개인 간의 문제에 따라서 민사 진행을 하는 것을 말을 하고요. 공매는 공, 즉 국가에서 개인의 재산을 압류하여 진행하는 것으로 국세 체납 절차의 마지막 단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경매는 법원에서 입찰하고요. 공매는 어, 운비드라는 곳을 통해서 온라인으로 진행을 하는 차이도 있습니다. 온라인으로 진행을 하다 보니 입찰, 입찰률이 어, 다소 경매보다는 떨어지는 게 사실입니다. 그래서 오히려 더 큰 이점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경매와 공매의 차이를 설명을 드리자면 어, 만약에 세입자가 있다면 경매는 인도명령이라는 제도를 통해서 명도를 하고요. 그리고 공매는 인도명령 제도가 없기 때문에 명도소송을 통해서 집행을 한다는 것이 차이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경매는 한 번 유찰될 때마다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지역마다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어, 이렇게 떨어지고요. 공매는 십 퍼센트씩 어, 차감이 됩니다. 그리고 어, 경매는 유찰 시 어, 삼십 일 이후에 다시 이루어지고 진행이, 공매는 칠 일 이후에 다시 입찰이 이루어진다는 차이도 있겠습니다. 어, 물건의 위치는 경남 김해시 활천중학교 근처에 소재하고 있는 아파트 물건입니다. 이천십칠 년도에 건축되었고요. 한 개동으로 사십구 세대가 살고 있습니다. 조금 너무 작은 규모라 아쉽지만 이십육 평형, 삼십일 평형, 그리고 삼십삼 평형으로, 어, 다양한 세대가 존재하고 있습니다. 특히 지금 사진에 보시는 것처럼, 어, 일 층의 필로티가 다른, 어, 작은 규모의 아파트보다 상당히 높습니다. 그 이유는 뭘까요?
어, 지금 뒤에 있는 산이 돛대산인데요. 돛대산 중턱에 위치하고 있음에도 어, 불구하고 이렇게 필로티가 높은 이유는 어, 지금 보시는 여기 지상 주차장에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삼십삼 평형과 삼십삼 평형은 이렇게 시가지 view가 보이는 데 위치하고 있고요. 그리고 일 호, 일, 이 호 라인은 지금 동영상에서 보시듯이 보이는 게 우측편이 일 호 라인, 좌측편이 이 호 라인입니다. 어, 이 두 라인은 동향임에도 어, 바로 옆에 에, 활천중학교와 그리고 시가지 view가 조금 보이니 그렇게 나쁘다고 생각은 들지 않습니다. 자, 해당 건물은 일 층 출입로입니다. 건축연도가 얼마 안 돼서 그런지 정말 관리가 잘 돼 있고 깨끗한 상태입니다. 자, 건물 출입로 중에서 어, 서쪽으로 출입하는 진출입로이고요. 그리고 계단을 통해서 필로티 밑에 있는 주차장으로 내려갈 수 있는 공간이고요. 그리고 동쪽편, 즉 다시 말해서 해당 물건이 바라보고 있는 쪽이 되겠죠. 일 층 계단을 올라서면 작지만 이렇게 조그만한 공원 같은 휴식 공간도 있습니다. 지금 현재 제가 동영상으로 보이고, 보여드리는 이 view가 어, 해당 물건에서, 물건지에서 볼 수 있는 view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큰 평형인 서른세 평형은 시가지 view밖에 보이지 않지만 지금 이 호실은 돛대산 view와 그리고 시가지 view를 한꺼번에 볼 수 있는 장점이 있겠습니다. 지금 현재 물건지는 여기고요.
자, 이상 어, 경매가 아닌 어, 공매에 대해서, 공매 입찰이 나와 있는 물건에 대해서 임장을 마치도록 하고요. 어, 더 자세한 사항이 궁금하신 분들은 십육 년 전통의 김해장유 경매학원으로 언제든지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김해장유 경매학원의 박부원장이었습니다.